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대로 성경 알기 채널의 창성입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성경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성경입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하게 되어 기쁩니다.
오늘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일상에서 경험하지만 명확히 이해하지 못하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영과 육신의 갈등에 관한 것인데요. 특히 로마서 칠 장을 중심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정말 중요한 주제를 선택하셨네요. 많은 성도들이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도 자신 안에 계속되는 선과 악의 싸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은 마음과 자꾸 죄를 짓게 되는 현실 사이의 괴리로 혼란스러워 하거든요.
맞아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제가 마음으로는 선을 행하고 싶은데 자꾸 원치 않는 악을 행하게 되면 내가 정말 거듭난 것이 맞나 하는 의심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이런 갈등이 왜 생기는 건가요?
이 질문이 바로 로마서 칠 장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먼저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 우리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 부분부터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 우리는 옛사람 상태였어요. 이때는 영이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 죽어있는 상태였고 혼과 몸도 타락한 상태였죠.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거듭난다고 하죠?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고요?
맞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씀하시죠. 이때 옛 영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하나님께서 전혀 새로운 영, 새 영을 창조하셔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거듭남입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왜 여전히 죄의 유혹에 넘어가고 갈등을 경험하는 걸까요?
중요한 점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영만 새롭게 태어나고 혼과 몸은 거듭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혼과 몸은 여전히 옛사람의 사고방식과 습관에 길들여져 있어요. 마치 컴퓨터에 프로그램이 설치된 것처럼 자동으로 반응하죠.
아, 그래서 내 안에 두 가지 상반된 성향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군요.
정확합니다. 로마서 칠 장에서는 이런 혼과 몸, 즉 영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 영역을 육신이라고 표현해요. 그리고 이 새 영, 새 사람과 육신은 완전히 반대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심각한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바울 사도도 로마서 칠 장에서 내가 원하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악을 행하는도다라고 고백했군요.
맞아요. 그리고 그 다음 이십 절에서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해요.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라고요.
잠깐만요. 그 말씀이 정확히 무슨 뜻인가요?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라는 부분이 특히 궁금합니다.
이 구절이 바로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될 핵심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알려주고 있어요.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하는 나는 진짜 나가 아니라는 거죠. 이것은 내 속에 거하는 죄의 작용이라는 겁니다.
그럼 진짜 나는 누구인가요?
선을 원하는 나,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어하는 나가 진짜 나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영접할 때 하나님이 새롭게 창조하신 새 영, 새 사람이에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이 영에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이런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로마서 칠 장을 통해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해결책은 바로 이것은 내가 아니다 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두 본성 중 하나는 가짜입니다. 그 가짜를 드러내고 선언할 때 갈등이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분노나 미움, 우울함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치밀어 오를 때 즉시 이것은 내가 아니다 라고 말하세요. 이런 감정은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죄 또는 옛사람의 흔적이라고 선언하는 겁니다.
정말 그렇게 하면 효과가 있나요?
놀랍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감정은 가짜였기 때문이에요. 진짜 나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새 영이고 그 영은 예수님만큼 온전하며 하나님의 생명, 의, 말씀, 사랑으로 충만합니다. 이것을 믿고 선언할 때 가짜의 정체가 드러나서 그 힘을 잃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내적 갈등을 마귀가 이용한다고도 들었는데요. 어떻게 그런가요?
좋은 지적입니다. 마귀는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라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는 마귀가 오는 목적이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이라고 나와 있죠.
그렇군요.
마귀의 주된 전략은 우리의 정체성을 흔들고 속이는 것입니다. 성경의 첫 번째 유혹 사례를 보세요. 아담은 이미 하나님과 같은 신적인 존재였는데 마귀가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라는 거짓말로 유혹했죠. 정체성에 혼란을 주는 것이 마귀의 주요 전략입니다.
그럼 마귀가 우리의 정체성을 흔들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마귀가 육신의 연약함을 통해 정체했을 때 이것은 내가 아니다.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선을 원하는 것이 나다 라고 선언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정체성은 영이다. 나는 하늘에 속한 종족이다. 나는 예수님만큼 온전하다. 나는 어마어마한 인생을 산다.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정체성이다 라고 말씀에 근거하여 자신의 정체성을 선포하세요.
그런데 이런 선언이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정말 큰 분노를 느낄 때도요?
좋은 질문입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지속적으로 연습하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감정이 들 때 미워하는 사람은 내가 아니다 라고 선언하는 순간 나의 정체성이 영이라는 것으로 확고히 세워지면서 미움에 시달리지 않는 자유를 얻게 됩니다.
이게 정말 어렵지만 매우 실질적인 해결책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영은 보이지도 느껴지지도 않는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이것을 믿고 적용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말씀이 중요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죠. 우리는 눈에 보이는 감정과 생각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선포함으로써 영적 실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정말 실천하면서 경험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대화를 통해 제가 왜 내적 갈등을 겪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한 실마리를 얻은 것 같아요.
네. 중요한 것은 지식으로만 머물지 않고 실제로 적용해 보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이것은 내가 아니다 라는 선언을 일상생활에서 연습해 보세요. 분노, 우울, 미움, 시기 등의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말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참된 정체성, 즉 나는 하나님의 영으로 지음받은 새 피조물이다 라는 진리를 매일 고백하세요.
네, 꼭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나눈 내용을 일상에서 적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이것은 내가 아니다 라는 선언이 여러분의 삶에 큰 자유와 평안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맞아요. 로마서 팔 장 일, 이 절 말씀으로 마무리하고 싶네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이 말씀처럼 우리는 이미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된 존재입니다.
네, 오늘도 귀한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깊은 영적 진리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제대로 성경 알기 창송이었습니다.
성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